창세기 6장 14절로 22절까지 교독을 하겠습니다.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거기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자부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새가 그 종류대로 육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 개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케 하라. 예, 오늘 아침에는 노아의 방주는 창세기 6장 14절로 22절까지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 7가지 요약된 말씀을 우리가 상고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노아 방주는 하나님이 친히 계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계획하시고 설계하신 하나님의 작품인 것입니다. 6장 14절로 15절 다 같이 시작. 6장 14절로 15절 시작. 예, 거기 보니까 누가 누구에게 명령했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그래서 그 방주의 제도는 이러하다. 하나님이 설계하시고 하나님이 교환하시고 하나님이 본을 보여가지고 본을 떠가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다 같이 구원은 누가 하세요? 누가 계획하세요? 하나님이 만세전에 구원을 우리에게 계획해 주시는 분이다. 중요한 말씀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구원은 사람이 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설계하신 것이다. 자, 디모데후서 1장 가서 <clears throat> 디모데후서 1장 9절, 디모 1장 9절 시작. 예, 거기 보니까 구원은 만세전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대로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구원의 계획을 세우고 때가 되니까 <clears throat> 구원자 예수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방주는 예수를 의미하죠. 그렇죠? 방주는 예수님을 의미하는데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받듯이 누구 안에 들어가면 예수 안에 들어가면은 구원받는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로 노아 방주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무엇이라고요? 역사적인 사실이다. 어떤 꿈 이야기나 환상 이야기가 아니고 역사적인 사실이다. 자, 창세기 7장 11절 시작. 예, 노아, 이거는 역사적인 사실인데 언제 홍수가 났어요? 노아 600세 되던 해 2월 그달 17일, 2월 17일에 하늘에는 하늘의 창들이 열리고 또 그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 하늘과 땅에서 물이 솟구쳐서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다. 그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누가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구하는 것도 아니라 바로 역사 위에 하나님이 노아 600세 되던 때에 하나님이 이 땅 위에 심판에 물심판을 주고 노아 방주를 만들게 했습니다. 자, 창세기 히브리서 11장 7절에 가서도 읽어보시죠. 히브리 11장 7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노아가 방주를 세울 때는 뭐로 세웠어요? 믿음으로 세웠다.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다. 보지 못하는 일이 뭐죠? 예? 노아 홍수죠. 몇 년 후에 올 것을 120년 후에 올 물심판을 대해서 경고를 받고서 경외함으로 무엇을 예비했어요? 방주를 예비했다. 그러니까 우리도 자, 말세 불심판을 면하려면은 우리도 뭐 하면 되겠어요? 믿음, 경외, 예비 세 가지 다 같이 믿음, 경외, 예비. 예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자, 마태복음 25장 10절 가서 마태 25장 10절 시작. 예, 예수 재림 때도 구원의 방주에 들어갈 사람은 뭐 하였던 자들은, 예비하였던 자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지금은 문이 뭐한 때요? 문이 열려 있는 때죠. 그렇죠? 열려 있을 때에 우리가 철저히 준비해야 된다. 준비. 그래서 종말론에 대해서 자상하게 가르치는 것은 말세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기 위해서 가르치는 것인데, 착실히 준비하면은 여러분이 화를 면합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죠.
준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방주는 구원의 유일한 방편입니다. 자, 그 당시에 홍수 심판에서 피할 길은 한 군데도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산이나 들이나 바다나 어디 가도 없다. 없고 다만 노아의 방주 안에만 구원이 있다. 자, 6장 20절, 창세기 6장 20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그 생명을 뭐하라? 생명을 보존하는 길은 어디로 들어가는 길밖에 없죠? 방주로 들어가는 길밖에 없다. 그러니까 구원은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준 일이 없다 말씀해 주었습니다. 또 요한복음 10장에 보면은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며 나오며 구원을 받고 꼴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그러면 반석교회는 무엇의 모형이죠? 방주의 모형이다. 이 집의 이 문에 들어오며 나오며 구원을 받고 꼴을 얻는, 꼴은 곧 말씀이죠. 그렇죠. 말씀을 풍성히 얻는 이런 성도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러한 자리, 그래서 구원의 유일한 방편은 예수밖에 없다. 네 번째로 <clears throat> 많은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큰 배였지만은 들어간 사람은 겨우 몇 명이요? 8명이다. 자, 창세기 7장 13절 시작. 그러니까 노아 부부 그 세 아들 부부 합하면 몇이에요? 8 식구밖에 들어갈 수 없었는데, 그러니까 구원의 문은 뭐예요? 넓어요, 좁아요? 좁지요? 하나님이 좁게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고 인간들이 좁게 만들었다. 들어가면 순종만 하면 되는데 순종 안 했습니다. 자, 이 사실을 베드로전서 3장 24절에 가서는 뭐라고 말씀했는지 베전 3장 24절.
전 3장 20절입니다. 3장 20절 시작. 예. 자, 방주에 들어가서 구원받기를 몇 년 동안 열어놨지요? 120년 동안 열어놨지만은 아무도 안 들었어요. 그렇죠? 한 사람도 안 듣고 겨우 노아 8식구만 순종하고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자, 우리도 이 말세에 뭘 잘 챙겨야 되겠죠? 누구를 잘 관리해야 되겠어요? 가족이죠. 그렇죠? 가족. 그러니까 가족 중에 믿음이 시원찮은 사람 꼭 있습니다. 저 애는, 저 딸은 아무래도 구원관이 희박하다. 저거는 지금 죽으면 구원받기 어렵다. 그의 모든 말, 그의 모든 행실, 그의 모든 생각 보니까 아직도 저거는 거듭 안 났다. 그런 모습이 있게 되면 거기다가 집중 공격을 해야 된다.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져가지고 어쩌든지 아버지 어머니들이 믿음 세워주는 일에 생사를 걸어야 된다. 여러분이 수십억을 물려줘도 자식한테 구원 못 시켜놓고 죽으면은 헛수고요. 그렇죠? 헛수고다. 그거는 헛된 일이다. 거기다 초안점을 둬야 된다. 아멘. 자, 방주는 길이가 133m, 넓이가 22m, 높이가 12m. 길이가 얼마요? 133m, 넓이가 22m, 높이가 12m. 그런데 그리고 그 다음에는 총 갑판의 넓이가 97,700 평방피트입니다. 표준 농구장의 20개 크기에 20 크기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크죠. 그렇죠? 그래서 기원 후 주후 1884년까지 건조된 세계 모든 배 중에서 노아 때 노아의 방주가 가장 큰 배였어요. 가장 큰 배였다. 그러니까 1884년 이후는 이보다 더 큰 군함이 생겼지만은 1884년 이전까지는 무엇이 제일 컸어요? 노아 방주가 제일 컸다. 그만큼 배가 엄청나게 큰 배를 만들어서 영혼들을 구원하려고 했는데 그 영혼들이 안 왔어요. 노아가 복음을 전해도 안 듣고 안 왔습니다. 안 듣고 이제 해서, 그런데 누구는 순종했어요? 자기 가족들은 순종했다. 아버지 말에 순종했다. 그래서 가정들의 제일 행복은 자식들이 아내가 순종하면 되는데, 대개 보면 순종하는 가정들이 많은데 순종하는 사람 복된 가정이죠. 그렇죠? 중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다섯 번째로는 안팎이 역청으로 칠을 했습니다. 뭐로 칠을 했어요? 안팎의 역청으로 칠을 했습니다. 자, 6장 보면은 14절입니다. 14절 시작. 예, 거기에 칠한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카파르, 카팔, 다 같이 카파르란 말인데 그 말 뜻은 다 같이 죄를 덮는다, 죄를 용서한다, 그리고 정결케 하다, 그 다음에 평화라는 뜻, 평화, 네 가지 뜻입니다. 자, 뭘 덮어요? 또 죄를 뭐 해요? 용서하고, 그럼 뭐 해줘요? 정결해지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졌다. 그런 뜻이요. 그러니까 역청으로 콜타를 안팎에 칠을 하게 되면 무엇이 안 들어가죠? 무엇이 안 새죠? 물이 안 새고 썩지 않죠. 그렇죠? 안 했다. 그러니까 바로 이것은 그 방주는 예수 피로 이제 안팎에 칠하게 되면은 죄악의 홍수가 와도 끄떡없이 견뎌낼 수 있다. 자, 나의 죄를 씻기는 찬송 부릅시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 예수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여섯 번째로는 노아 홍수는 말세 불심판의 거울이 된다. 무슨 심판의 거울이 돼요? 불심판의 거울이 된다. 자, 베드로후서 3장 6절과 7절. <clears throat> 베드로후서 3장 6절로 7절 다 같이 시작. 예, 심판은 둘인데 하나는 뭐요? 물로 심판한 것이고 하나는 불로 심판한데, 우리는 뭘 앞에 두고 있어요? 불심판을 앞에 두고 있죠. 그렇죠? 불로 심판할 것인데 겨우 8명. 소돔 고모라 불심판은 겨우 몇 명? 소돔 고모라 겨우 3명. 말세도 노아 때와 같고 소돔 때가 같다 그랬으니까 구원받을 사람이 많아요, 적어요? 적다. 가정을 챙기세요. 가정을 챙겨야. 반석교회 교우들은 자기 가정 구원에다가 생사를 걸고 어쩌든지 연로한 부모 또 세상 떠나기 전에 거동이 어렵기 전에 구원을 심어주는 일에다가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는 자녀들 그저 만족해하지 말고 그 자녀들 구원 문제가 희박한 자녀들은 여러분이 챙겨서 여름 수련회나 어쩌든지 여러분이 인도해서 구원의 확신을 줄 수 있도록 중요한 것입니다. 부흥회를 앞으로 하게 되면 꼭 자녀들에게 미리부터 계속 설득해가지고 참여해서 은혜를 받게 하는 거 중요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번 부흥회는 상당히 우리가 효과가 좋은 부흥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는 다 같이 믿고 예비하고 순종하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렇죠? 믿고 예비하고 순종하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었다. 자, 오늘 창세기 먼저 읽어보세요. 창세기 6장 22절 시작. 자, 누가 다 순종했어요? 노아가 그랬어요. 노아가. 또 그 다음에는 이제 18절에 가서 다시 읽어보세요. 18절에 시작. 자, 거기 보니까 뭐 했죠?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자부들과 함께 그 방주로 뭐하고 들어가고 그랬어요. 들어가고. 그래서 그러니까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죠. 그렇죠? 들어갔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7장 1절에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그랬어요. 들어가라. 그러니까 들어가라 하니까 뭐였어요? 들어갔다. 다 7장 5절 가서도 시작. 예. 3분의 1만 했어요? 반만 했어요? 다 준행했어요. 그러니까 순종은 몇 프로요? 100% 순종해야 된다. 거기에 조금도 불순종하면 되지 않는다. 그래서 믿고 예비하고 순종하는 자만 들어갔다. 히브리 11장 7절에도 같은 말씀 있죠. 믿고 경외하고 순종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불순종으로 타락됐기 때문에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뭘 배우면 되겠죠? 순종을 배우면 된다. 순종, 아니요 없는, 아니요 하지 않는, 예, 예 하겠습니다. 순종하면 다 되는 거예요. 순종하면 다 된다.
교회도 하나님 앞에서 금년에 여러분이 제가 기도를 문래동보다 2배, 3배 더 느리고 생살 걸고 제 생살 걸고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고 이 교회 부흥을 위해서 헌신투구하는데 하나님이 감동 주시는 대로 하면은 부흥됩니다. 역사 일어납니다. 그런 믿음 가지고 벌써 많은 축복을 받았지만은 앞으로 이제 반드시 하나님이 이제 40, 50명 더 오면은 뭐 지금 필요한 것이 그 좀 휴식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더 필요한데 그런 문제도 놓고 기도하고 또 더 나가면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6층을 다 주시든지 그렇지 않으면 또 딴 곳에 기회를 주시든지 미리 그걸 놓고 열심히 기도하는데 금년이 우리 교회 생살 가름하는 이런 길이다 생각하고 금년에는 가급적이면은 여러분이 외부에 나가는 거 어디 나가는 거 있어도 나를 위해서 나가는 있어도 누굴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여러분은 시간도 정성도 열심도 바쳐서 이 교회를 반석 위에 세워서 요동치 않는 교회를 세워놔야 된다. 그런 믿음 가지고 충성하면 주님께서 왜 그걸 모르시겠어요? 아시죠? 그렇죠? 그런 역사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